숫타니파타 일. 뱀의 독이 퍼지는 것을 다스리듯 분노가 일어나는 것을 제압하는 사람은 이 언덕과 저 언덕을 모두 떠난다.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. 이. 굽이쳐 흐르는 이 욕망의 물살을 남김없이 모두 말려버린 사람은 이 언덕과 저 언덕을 모두 떠난다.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. 삼. 저 홍수가 부실한 다리를 무너뜨리듯 이 모든 교만을 부숴버린 사람은 이 언덕과 저 언덕을 모두 떠난다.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. 사. 안으로는 미워하는 마음이 없고 부귀영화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이 언덕과 저 언덕을 모두 떠난다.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. 오. 너무 빨리 가거나 게으름 피우는 일 없이 이 모든 잡념의 숲을 지나가 버린 사람은 이 언덕과 저 언덕을 모두 떠난다. 뱀이 묵은 허물을 벗어버리듯.